여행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이 가성비라는 걸 따질 수밖에 없는데요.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지만 세상에서 돈을 쓰면서 가성비를 따질 수 없는 것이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 첫 번째가 자동차고 그리고 두 번째가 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단순히 제 생각이지만 비싼 차일수록 차는 좋고 비싼 집일수록 집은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여행에 앞서서 호텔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가성비라는 걸 따지는 게 굉장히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행 중에 가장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 그게 바로 이제 호텔인데요. 호텔만큼은 돈 쓴 만큼 그 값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괌투브의 피디아저씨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해드릴 괌에 대한 이야기는 괌에 있는 호텔에 대한 리포트입니다. 괌에는 참 많은 호텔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바다를 인접하고 있는 오션사이드 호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앞서서 여러분들에게 꼭 짚고 넘어갈 것은 오늘 영상의 내용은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이 영상을 보시고 괌 여행에 앞서서 호텔을 선택하시는데 참고 자료로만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객실의 등급에 따라 그리고 시즌에 따라서 방값에 대한 변동이 있게 마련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 내용 중에 가격에 대한 언급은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본론에 앞서서 아직까지 구독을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아주 좋은 괌에 대한 정보를 바르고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놓으시고요. 주변에 괌으로 여행을 계획하시거나 또는 괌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에게 제 채널 추천과 공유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갈 텐데요. 호텔을 이야기하는 데 있어서 그 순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투몬베이를 기준으로 해서 맨 오른쪽부터 차례대로 왼쪽으로 내려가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호텔은 니코 호텔입니다. 투몬베이를 정면으로 봤을 때 가장 오른쪽에 건비치와 인접해 있는 호텔인데요. 워터 슬라이드가 길고 재미있다고 많은 분들에게 호평이 있는 그런 호텔입니다. 또한 수영장에서 바로 건비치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수영장도 즐기고 해변도 즐기기에 아주 적합한 호텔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전 객실에서 투몬베이가 정말 환상적으로 보이는 그런 view를 갖고 있고요. 이곳에 있는 중식당 토리는 로컬 분들에게도 굉장히 인기가 있는 식당 중에 한 곳입니다. 화려하지는 않지만 무난한 퀄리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린이를 동반하거나 또는 어른들을 모시고 있기에 굉장히 적합한 호텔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호텔은 츠바키 타워입니다. 가장 최근에 오픈한 호텔이기 때문에 정말 최상의 퀄리티를 갖고 있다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없어진 제 채널에서 이 츠바키 타워의 스위트룸에서 묵으면서 제가 리뷰를 한번 남긴 적이 있었는데요. 그 당시를 기억해 보자면 내부 인테리어나 또는 호텔의 전체적인 상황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정말 최상급 호텔이라고 해도 나무랄 데가 없는데요. 또한 식당 같은 경우도 굉장히 퀄리티 있는 음식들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아쉬운 점이 있다면 수영장인데요. 수영장이 인피니티 풀이기 때문에 굉장히 view는 좋은데요. 물놀이를 한다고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협소하고 정말 아무것도 없는 그냥 수영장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어린이를 동반한 가족일 경우에는 물놀이에 굉장히 취약한 그런 호텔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연인이나 부부만 왔을 경우에는 굉장히 아늑하고 화려하고 멋진 호텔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세 번째는 롯데호텔입니다. 롯데호텔은 오랫동안 비워져 있던 일본계 호텔을 롯데에서 임대를 하면서 오랜 시간 동안 리모델링을 해서 오픈한 호텔이에요. 앞서 말씀드린 니꼬 호텔과 마찬가지로 화려하지는 않지만 정말 무난하고 아늑하고 며칠 쉬다 가기에는 굉장히 좋은 호텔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투몬베이를 끼고 있는 여타 호텔과 마찬가지로 view가 굉장히 좋은데요. 한 가지 단점이라면 수영장에서 비치로 내려갈 수가 없다라는 점입니다. 단순히 수영장에서 물놀이를 하는 것도 재미있지만 호텔 수영장에서 물놀이를 하다가 비치로 나가는 것도 굉장히 좋은 메리트 중에 하나인데요. 롯데호텔 같은 경우는 비치에 나갈 수가 없다는 게 굉장히 좀 아쉬운 점입니다. 식당 같은 경우 라센느라는 식당이 있는데요. 이 식당 같은 경우도 로컬 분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있는 그런 식당입니다. 짧은 기간이지만 조용하게 휴식을 즐기기에는 좋은 호텔이라고 생각합니다. 롯데호텔 옆에는 바로 웨스틴 호텔이 있습니다. 지금은 메리어트 그룹에서 인수를 했지만 여전히 이름은 그대로 웨스틴 호텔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니꼬, 츠바키타워, 롯데 같은 경우는 조금 도보로 이동을 해서 투몬에 다니시는 좀 먼 거리예요. 하지만 웨스틴부터는 충분히 도보로 투몬가를 다니실 수가 있어요. 전체적인 호텔 분위기가 무난하고 수영장 같은 경우는 바로 비치와 이어져 있기 때문에 물놀이를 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수영장 옆에 있는 테이스티 식당 같은 경우도 로컬 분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있고 저도 굉장히 자주 가는 그런 식당인데요. 요일별로 메인 메뉴가 바뀌면서 한 번쯤은 꼭 가보실 만한 식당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또한 웨스틴 호텔 같은 경우 침구가 굉장히 편안하다고 정평이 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 괌을 오시는 지인분들에게는 웨스틴 호텔을 굉장히 적극 추천합니다. 위치로 보나 부대 시설로 보나 퀄리티로 보나 굉장히 무난한 호텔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리프 호텔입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호텔 같은 경우는 가성비를 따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말 그대로 돈을 들인 만큼 효과를 보는 게 바로 호텔인데요. 굳이 괌에 있는 호텔 중에서 가성비를 따지자면 저는 리프 호텔을 좀 꼽고 싶습니다. 일본계 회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리프 호텔은 일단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투몬 시내를 걸어다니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요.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굉장히 예쁜 인피니티 풀이 있고요. 객실과 수영장에서 바라보는 view는 정말 아름답습니다. 다만 객실의 컨디션이 여타 호텔에 비해서 조금 뒤처지기는 하지만 가격을 놓고 본다면 그 정도는 뭐 감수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은 두짓 비치 리조트입니다. 코로나 이전에 괌을 한 번쯤 오셨던 분들에게는 굉장히 생소한 이름인데요. 아마 아웃리거 호텔이라고 말씀하시면 아하 거기 라고 말하실 분들이 계실 거예요. 한국계 괌 기업인 코어텍 인터내셔널에서 인수하면서 두짓 비치 리조트라고 이름이 바뀌었는데요. 괌을 대표하는 메이저 호텔 중에 하나입니다. 명품관인 T갤러리아 바로 맞은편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호텔 내에도 명품 브랜드들이 입점을 해 있습니다. 또한 수영장에서 바로 비치로 이어지기 때문에 어린이를 동반한 가족이나 어른을 모시고 오거나 또는 연인끼리 왔을 때에도 굉장히 좋은 호텔 중에 하나입니다. 예전에는 주로 일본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투숙을 했는데요. 약 3, 4년 전부터 한국 관광객분들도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호텔입니다. 다음으로 두짓 비치 리조트 바로 옆에는 두짓타니 호텔이 있습니다. 츠바키 타워가 오픈하기 전까지만 해도 괌에서 가장 최근에 지어진 호텔이었는데요. 태국계 체인점이었는데 앞서 말씀드린 두짓 비치 리조트와 함께 괌의 한국계 기업인 코어텍 인터내셔널에서 인수한 호텔입니다. 보기 드물게 투몬베이를 180도 ocean view로 감상하실 수 있고요. 수영장도 아주 예쁘고 투몬베이 비치와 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수영장이 건물의 그늘에 좀 가려지기 때문에 수영장에 있을 때 좀 쌀쌀하다는 그런 후기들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두짓타니 호텔을 이야기하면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이야기가 있는데요. 제 영상에도 댓글을 남겼던 분인데 다른 괌 유튜버들 채널에 가서 이 두짓타니에 대해서 꼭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분이 뭐 태국에 계신 분인지 아니면 뭐 태국어를 잘하시는 분인지 모르겠는데 이 두짓타니 발음이 두짓타니가 아니라 두시타니라고 계속 지적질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주변에 이 미국 친구들에게 한번 발음을 해봐라 라고 했더니 전부 다 두짓타니로 발음을 하더라고요. 사실 두지시면 어떻고 두시시면 어떻습니까? 삼성을 미국 사람들이 샘성이라고 발음을 한다고 해서 그거를 지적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생각해보니까 그분도 똑똑하고 안 똑똑하고를 떠나서 굉장히 관종이고 할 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두짓타니 호텔 같은 경우도 굉장히 휴식을 즐기기에는 더없이 좋은 호텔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하얏트 호텔입니다. 하얏트 호텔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등급이 많이 나누어져 있어요. 최상위 등급인 파크를 시작으로 해서 엔다즈, 그랜드, 그리고 바로 네 번째가 리젠시입니다. 괌에 있는 하얏트 호텔은 하얏트 리젠시입니다. 보통 리젠시 호텔이라고 하면 비즈니스급의 호텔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 있는 하얏트 호텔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퀄리티에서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도 그렇게 허접하거나 보잘것없는 그런 퀄리티는 아니고요. 수영장에서 비치로 바로 이어져 있고 투몬 시내를 도보로 다니기에도 굉장히 좋은 위치입니다. 니지라는 일본식 뷔페가 있는데요. 예전에는 여기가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점심 메뉴도 좋았고 저녁도 괜찮아서 로컬 분들도 많이 갔었는데요. 언제부터였는지 메뉴가 좀 부실해진 것 같아요. 최근에는 가보질 않았는데요. 혹시라도 최근에 다녀오신 분들이 계시면 댓글에 후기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하얏트 역시 가족 단위로 연인이라든가 부부 동반이라든가 또는 어른들을 모시고 오거나 아이들을 동반하거나 어떤 경우에도 굉장히 좋은 그런 호텔이라고 생각합니다.
괌PD 아저씨.
사실 이번 영상에서 괌에서 oceanside에 있는 호텔들을 모두 좀 리포트를 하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2부로 나눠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부에서는 8개의 호텔을 말씀드렸고요. 2부에서는 홀리데이 리조트 호텔, 그리고 피에스타 호텔, 퍼시픽스타, PIC, 힐튼, 쉐라톤, 오너드, 그리고 마지막으로 산타페까지 8개의 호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괌을 여행하시는 데 있어서 호텔을 선택할 때 여러분들에게 좋은 참고 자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괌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부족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내용이 괜찮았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생각과 여러분들의 의견, 그리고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괌에 대한 유익한 이야기로 다시 만나 뵙기로 하고요. 지금까지 괌에서 괌투브의 PD아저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